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미손과 친구들의 마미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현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ASMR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환상가득 푸짐히 차려봤는데요. 한가위가 다가온 것 같은 아주 그런 푸짐한 느낌이죠? 큐! 마미손 씨. 네? 근데 ASMR이 무슨 말이 약자죠? 아 ASMR이요. AS 오늘 자은서씨 준비되셨나요? 준비된 음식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약과. 제사상의 단골 음식입니다. 동그랑땡, 마른 곶감, 그리고 밤이 있습니다. 밤에 새싹이 났습니다. 이거 감자 새싹 난거 먹으면 죽지 않나요? 그럼 형이 먼저. 아 그리고 은서 씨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트박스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예? 네? 제가요? 박수 주세요. 큐! <laughs> 잘한다. 집에 가고 싶어요 한 번만, 한 번만, 말한 한 번만 좀 들어주라, 제발 이거 하면 대박난다니까, 너? 느낌이 왔어 한 번만 그냥 형을 믿고 하라는 대로 토달지 말고 그냥 한 번만 너희 솔직히 아무것도 몰라, 이 바닥에 대해서 자, 그러면 저희가 어떤 음식부터 시작을 할까요, 은수 씨? 네. 마미손 씨가 골라주시죠 그렇다면 약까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옆에서 과일을 깎을게요 큐! 정말 맛있게 먹는다 맛이 어떠셨나요? 음 맛있네요. 다음 번에는 포도가 너무 맛있어 보이니까 포도를 한번 먹어볼까요? 큐! 아 너무 맛있겠다. 이번엔 은서 씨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를 먹어보도록 할까요? 음식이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 행복한 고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네요. 골라주세요. 아비솔 씨가 깎았던 사과 한번. 아 어, 사과는 아직 건드리는 거 아니건데. 코형입니다 알겠습니다. 골라주세요. 어 곶감. 곶감 좋죠. 곶감은 진짜 정말 그. 곶감 먹으면 호랑이가 온다는 그 곶감. 그 졸래동화. 곶감 큐. 이렇게 해봤자 학교애들한테 아니 뭘 그렇게 자꾸 툴툴대고 너희 그냥 멋있는 거 하고 싶지 힙합 네. 하고 싶고 어막돈 벌고 싶고 돈 벌게 해줄게 형이 진짜 사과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네 제가 정말 정성들여 정성스럽게 깎았습니다. 너무 사과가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자 제가 그럼 심혈을 기울여서 깎은 이 사과를 은서 씨가 맛볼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기분이 지금 어떠세요? 신나요. 매우 좋아요. 은서 씨 이거 하기 싫으세요? 큐! 사과 맛이 좀 어떠신가요? 은서 씨. 마미 손 씨가 가까서 그런지 몰라도 맛있네요. 마미 손에 손맛이 묻어있는 사과죠. 아 <laughs> 잠깐만 사과아아 <laughs> 되게 사과를 예쁘게 조각하듯이 드셨네요. 네. 네, 이걸 좀 보여드려야 될것 같은데 네, 이렇게. 그러면 이번엔 대추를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추 안먹... 큐! 은서씨는 대추를 생으로 씹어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생으로 씹어본 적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저도 없습니다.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럼 형도 하나 드셔보세요. 자 이제 무슨 얘기를 하다 말았죠? 하나 더 드셔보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다음 음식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아 이건 저좀 기대되는데요. 정말 아름다운 색깔을 갖고 있는 새빨간 당근을 자두 개니까 한개 하나 파드시고 은서씨는 당근을 통으로 먹어본 적이 있나요? 통으로 먹어본 적은 없어요. 오늘 먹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 저만 먹는 건가요? 저는 저녁 메뉴가 카레여서 당근을 깎아야 아... 되는 데므로 어, 하나는 썰겠습니다, 당근을. 통당근 큐! <목소리> 자, 그럼 나머지는 카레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카레를 정말 좋아하시나 봐요. 카레는 정말 맛있는 음식이죠. 정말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서 하는 방송이 정말 이렇게 흔한 게 아니거든요. 맛있는 것도 먹고 돈도 벌고 명예도 얻고 아니, 그래도 ASMR로... 아, 좀그하면좀 들어. 왜 그래? 진짜 알아서 만들어 주겠다니까 대박나게 해줄게. 뒤에처럼 한 번만 형을 믿고 좀 따라와 봐. 제발 부탁할게요. 제발, 그래도 이건 아닌 것같아 진짜 못 하겠어요. 아, 좀... 아 은서 진짜 쪼. 한 번만 진짜 돈 없다고 형돈 없다고 돈 벌어야 된다고 <laughs> 네 마지막 음식 네 은서 씨가 드실 마지막 음식은 바로 통계피입니다 너무 신나죠? 계피 좋아하세요? 아니요 네, 안 좋아요 계피 안 좋아요? 계피 그향 엄청 좋잖아요 어 계피 향 계피 향 좋아하시면 형이 드시면 될거 같아요 근데 같은데. 무려 통계피에 통계피 이게 거의 나무 껍질같이 지금 생겼거든요? 오늘 여기서 은서씨가 특별히 이 통계피의 향을 치아로 질겅질겅 씹으면서 혀와 코와 모든 마미손씨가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제가요? 지금까지 다 저만 먹고 분명 시작할 때 저희 둘의 a s m 을안기억나 음. 계피를 안 좋아해요? 네 진짜 안좋아해요 계피는 안좋아할 수 없나? 이건 그냥 나무 껍질인데 흙이 묻어있는데 자 이번에는 마미손씨가 통계피를 먹습니다 자 큐! 큐! <웃음> 아! <웃음>